현대 파워트럭 차량의 순정 오디오를 탈거하고 사제 오디오로 교환하는 작업입니다. 어, 트럭 이십사 볼트 경우, 경우의 차량 같은 경우는 필요한 부품들이 어, 일단은 이십사 볼트에서 십이 볼트로 다운시켜 줄 수 있는 이 컨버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파워트럭에 달려있는 차량의 오디오의 전원은 이십사 볼트고요. 네, 교환하실 제이브이씨 카디오, 카 오디오는 십이 볼트이기 때문에 이십사에서 십이 볼트로 다운시켜 줄 수 있는 이 컨버터가 필요하고요. 자, 일단 먼저, 어, 오디오 부분 센터 패치 탈거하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 피스가 하나 있고요. 네, 이 부분에도 피스가 있습니다. 피스 두 개가 있고요. 피스 두 개를, 어, 빼신 다음에 네 군데, 하나, 둘, 셋, 네 군데에 예, 핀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부터 이렇게 빼시고 이쪽을 잡아 빼시면 이런 식으로 핀이 네 군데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어, 빼실 때 이 핀이 깨지지 않도록 유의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이 커넥터가 순정 오디오에 연결되어 있던 오디오 순놈 커넥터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순놈 커넥터에 맞는 반대편 암놈 커넥터를 하나 준비하시면 작업이 훨씬 더, 어, 배선 작업도 깔끔하고, 어, 작업도, 어, 쉬워집니다. 자, 이 암놈하고 순놈을 꽂아주시면 이게 이십사 볼트, 어, 전원선들입니다. 이 노란색 선이, 어, 상시 전원이고요. 키와 상관없이 항상 전원이 출력되는 선입니다. 이십사 볼트 출력되는 선입니다. 이 적색선이 키 에이씨씨 선입니다. 어, 키를 한 칸 돌렸을 때 에이씨씨 위치에 놓았을 때 전원이 출력되는 선이고요. 이 선이 마이너스입니다. 이 청색선은 자동 안테나 선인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자동 안테나가 아니고 수동 안테나이기 때문에, 어, 연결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세 선을 에이씨씨 B 플러스 마이너스를 컨버터에 in이라고 써 있는 부분, 네, 이 부분입니다. 이 in 쪽에 이십사 볼트가 연결이 된 거고요. 반대편 이 아웃이라고 써 있는, 네, 이쪽 부분이 아웃입니다. 이십사 볼트 전원이 들어와서 십이 볼트로 다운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컨버터입니다. 이 십이 볼트 출력선을 B 플러스, 예, 지금 설치할 제이브이씨 카오디오의 황색선, 예, 상시전원이고 십이 볼트 상, 상시전원, 예, 빨간 적색선, 어, 십이 볼트 에이씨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예, 이런 식으로 배선을 체결해 주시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배선들이 스피커 배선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지금 문짝에, 운전석, 조수석 문짝에 하나씩, 뒤편에도 스피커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총, 어, 스피커 네 개, 사 채널짜리 오디오가 달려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흰색, 흰색 선. 어, 이게 운, 운전석 앞쪽 스피커 배선입니다. 어, 흰색도 마찬가지로 두 선이 있는데 전체가 흰색인 선이 있고 흰색에 검정색 띠가 있는 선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피커 플러스 마이너스 출력을 구분해 놓은 거고요. 예, 같은 선끼리 연결하시면 됩니다. 회색. 예, 마찬가지입니다. 회색 있고 회색에 검정 띠가 있는 게 있습니다. 같은 색, 같은 선, 같은 색깔끼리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조수석 앞에 스피커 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녹색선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어, 운전석 뒤쪽 편 스피커 배선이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선, 조수석 뒤편 거 스피커 배선입니다. 총 네 개, 사, 사 채널짜리 오디오 출력을 갖고 있는 순정 오디오였습니다. 이 같은 색깔끼리만 연결하시면, 어, 배선, 배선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도, 어, 색깔만 잘 찾아서 연결하시면, 어, 큰 무리 없이 초보자들도 장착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배선 연결이 다 마무리된 상태고요. 어, 일단 연, 연결을 해본 상, 상태입니다.
네, 제이브이씨 삼삼공 비티 모델이고요. 어, 라디오, 핸드폰에, 핸드폰과 연결할 수 있는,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는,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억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가 지원이 됩니다. 어, 이제 이 컨버터를 이 안쪽에 예, 배선 정리 후에 연결, 어, 넣어서 고정하시면 되고요. 예, 오디오는 이제 예, 기존에 있던 순정 브라켓을 그대로 이용해서 고정, 고정하시면 됩니다. 네, 조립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피스 네 군데를 다시 체결하시면 됩니다.
라도 내겐 좋아요. 혹시 나를 찾아준다면.
다시 오디오 마감재를 조립한 상태고요. 네, 기존에 여기 있는 피스 두 개를 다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오래 쓸 수 있는 건물입니다. 콘크리트와 철의 생산 과정에서 배출되는 탄소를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오래 쓰려면 세월에 맞추거나 새로운 용도에 맞추어서 공간의 변화가 쉬워야겠죠.
현대 파워트럭 오디오 장착 작업이었습니다.